야! 진짜 쐈어!
아! 나도 맞았다.
진짜 쐈어!
그거 에이투지가 한마디 할 거 있는데 이 다른 다른 데서 절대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이런 새벽반에서 인질 사살이라는
어.
그거 미션 오류, 미션 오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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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인질을 이렇게
아, 여기 내부에서
잠깐만.
데려왔으면은 사살식이 있어 마지막에.
아니 잠깐만 잠깐만 형님 형님 제가
아하.
근데 우리 인질이 진짜 이렇게 묶여있네.
잘못했습니다.
어, 아, 맞다.
아, 그렇구나.
인질 사살식 한번 해야 되는구나.
나 이거 나 이거 다 찍고 있어.
어, 갈들 모두 수고 많았고 인질 사살식 한번 갑시다.
아 잠깐만 총, 총 겨누지 말고 겨누지 말고 잠깐만. 아 겨누지 말라고. 아 겨누지 말라고. 나 이거 다 찍고 있어. 앞에 누구야?
뭐야, 인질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하는데?
앞에 누구야? 아 이름도 안 보이네. 나 다 찍고 있어. 나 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한국말 잘 배웠네.
잉크야.
어, 부터 안전장치.
하나, 둘, 셋. 헤드샷 날려줘?
삼, 둘,
한국말 어디서 배운 거야?
안전장치 해제.
하나.